예수님, 네, 제가 오늘 이렇게, 아, 저는 인천교구의 김동건 신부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강론하게 된 거는 어, 그제 하룻밤 여기서 잤다는 이유와 매우 추운 날씨이기 때문에 어, 저의 강론이 짧다는 그런 이유에서 오늘 제가 강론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독서 말씀에서 음, 다시는 밤이 없고 등불도 햇빛도 필요 없습니다. 주 하느님께서 그들의 빛이 되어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이야기해 주십니다. 다시는 제주 해군기지 건설 예산 따위는 거론도 안 되고 제주 해군기지 건설이 전면 중단되길 우린 이곳에서 염원하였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삭발을 하시고 단식을 하시고 그리고 풍천 노숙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노고로 우린 작은 승리를 안고 이 자리를 정리하고자 합니다. 빛이 되어주시는 분이 우리와 함께 우리의 편이시기에 우리의 이 작은 승리가 결국 이 나라의 평화와 정의에 기여할 것임을 확신합니다. 하지만 오늘 복음 말씀에서 너희 마음이 물러지는 일이 없게 하고 깨어있으라 라는 말씀처럼 거짓된 속셈으로 토건, 자본, 삼성과 대림을 위해 국민의 혈세를 낭비하지 못하게 하도록 우리의 감시와 견제의 눈길은 물려지지 않을 것임을 다짐하며 깨어있어야 하겠습니다. 대선이 이십 일도 안 남은 이 시기에 이제 이번 달 안에 이 나라의 국론은 다시 한번 크게 뒤흔들릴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누가 당선된다 할지라도 썩어빠진 토건 자본과 군대와 공권력이 옳은 길을 가도록 지켜볼 것입니다. 이곳 국회에서 바라본 우리 눈앞에 펼쳐진 저 빌딩들은 경제 권력자들의 상징입니다. 저 경제 권력자들에게 복종하는 이국 정치인들과 사법부들, 그들을 향한 감시도 계속될 것입니다. 이 잘못된 그들만의 굴복의 역사는 결국 정치와 법과 공권력 모두 재벌에게 복종하는 그러한 개가 되게 하였습니다. 이 엉나간 역사 속에 지금의 우리의 모습처럼 자본에 떠밀려 벼랑 끝에 서 있는 수많은 민초들의 눈물과 피와 목숨을 그들은 바라보고 회개해야 할 것입니다. 스스로 그 권력에서 내려오지 못한다면 더 이상 죽을 수 없다는 전 국토에서 터져나오는 민초들의 비탄이 하느님의 빛이 되어 어둠과 같은 자본 권력들을 끌어내릴 것을 경고합니다.
그들이 꿈꾸는 세상 속에는 이 세상의 폭력과 전쟁과 학살만이 남을 것입니다. 그들의 거짓된 속셈을 짓밟을, 짓밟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이 깨어 기도하며 이 세상에 정의와 평화, 생명이 넘쳐나고 비탄에 빠진 민초들이 이제 함께 살자고 힘을 모으며 서로를 지지해주는 세상으로 나아갑시다. 하느님께서 여러분의 빛이시고 여러분의 편이십니다. 이미 승리의 길을 우린 걷고 있듯이 끝까지 한마음으로 모든 민초들의 눈물이 마를 그날까지 함께 싸워 나갑시다. 아멘.